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엄마가 들어온 소리가 났어. 어떻게 해야 돼?
이게 지금 뭡니까 지금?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리아입니다. 지금 상태가 <laughs> 근데 시간이 열 시가 거의 다 돼가거든요. 근데 국민이가 잠을 안 자고 아직도 목욕 중입니다. 목욕 중. 지금 물을 아주 딸기 수영장으로 만들어놨어. 딸기. 아, 근데 갑자기 카메라 든 이유가 있습니다. 끼야 엄마가 아직 아는 지인 만나고 아직 안 왔거든요. 근데 국민이가 하고 싶은 게 있대요. 국민이 뭐 하고 싶다 그랬어?
엄마, 뭐였더야?
음. 엄마 몰래. 엄마가 하지 말라는 거 다 하기. 언제 올지 모르거든요, 엄마가. 지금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첫 번째 빨리 그 목욕을 하고 빨리 나와야 돼, 지금. 특종 있다면서, 복근 있다면서요, 복근. 한번 보여주세요. 배에 힘을 줘봐요. 아빠도 로션 바르고 국민이도 로션 바르고. 국민이 너 뭐 하고 싶은 거 있다 그랬잖아. 아니, 원래 단 거 먹지 말라 그랬거든요. 지금 엄마가 없으니까 아빠도 좋아하는 단 거를 같이 먹자. 어때? 이제 머리를 말려볼까? 머리 비, 비, 빗고 있어요?
됐다.
됐어? 첫 번째 뭐 하고 싶어?
요구르트 먹.
요구르트?
응.
그럼 우리 편의점 갈까? 지금 몰래?
엄마에게 물어보고 갈 거야.
엄마한테 물어보고?
응.
엄마 가지 말라고 하면 어떡할 건데?
그냥 갈 거야.
<laughs> 엄마한테 안 간다 하고?
응.
그럼 엄마한테 전화할게.
응?
어, 여보세요?
엄마!
어, 국민아.
딸기우유 먹어도 돼? 양치 안 했는데?
어, 먹어도 되지. 양치 안 하기 전이니까. 먹고 양치해.
요구르트 먹어도 돼?
어, 요구르트 먹어도 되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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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응, I love you.
우리 편의점 가자. 엄마가 편의점 가는지는 모를 거야 지금. 맛있는 거 다 사자. 먹을 거. 엄마 몰래 아까 한다고 하더니 엄마한테 물어봐야 되겠대요. 엄마한테 물어봐. 빨리 편의점 가도 되는지.
어, 여보세요?
엄마, 편의점 가도 돼?
어, 아, 편의점 너무 늦지 않았어? 이제 자야 되는데. 아, 오늘은 안 될 것 같은데. 여보세요? 우리 내일 가. 음, 아, 내일 가. 끊을게.
국민 오늘만 아빠랑 신나게 놀자. 어때? 엄마 없이. 오늘은 자유다! <laughs> 편의점에 갔다 와서 그걸 먹으면서 게임 한 판 할까?
어?
어? 게임.
어.
<laughs> 이거 국민 <laughs> 무슨 무슨 패션이에요 이거? <laughs> 멋있는 패션이에요? 저도 옷을 입고 지금 빨리 가야 돼요. 준비됐어요? 네, 진짜 편의점 왔습니다. 갑시다. 국민 골라 이제. 아, 이거 산다고? 너무 단 것만 많이 사는 거 아니야?
됐다?
국민 이거 아이샤 한번 먹어볼래?
딸기우유.
딸기우유.
지금 딸기 우유를 어몽어스 살 거야. 그럼 아빠는 이거 살래. 그래. 지금 요구르트가 안 보이거든. 아, 여기 있다. 국민 큰 거 살까 우리? 어. 엄청 큰데? 아, 옥수수도 산다고? 뭐 우유도 하나 사자. 보리차도? 짜장면도? 됐어?
어, 이거 맛있잖아.
그래. 그래?
어.
지금 진짜 편의점에서 결제하는 남자. 이건 우리 샀고요. 무게가 <laughs> 지금 잠깐만. 우리 삼만 삼천 원이나 샀어. 빨리 엄마 오기 전에 빨리 우리 게임하면서 먹을까? 빨리 빨리 빨리. 우리 시간이 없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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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자.
이만,
엄마 있는지 봐봐 빨리.
없어.
오자마자 이제 게임 준비하는 거예요? 뭐 생각한 거 있어요? 슈퍼마리오?
No. 포켓몬.
포켓몬? 바이올렛?
응.
우와, 한번 해봐. 우리 먹을 거를 먼저 우리는 펼치자. 와, 진짜 많아. 따다단. 몰티저스까지. 오, 이것도 궁금하다. 이거 어몽어스. 안에 뭐 있, 뭐 들어있는 거지?
국민이 안에는 안 들어있는데 맛있어. 먹어봤어.
아, 먹어봤어?
응.
아이셔. 아빠 아이셔 좋아하는데. 국민 이것도 샀네? 뭐야 이게? 망고? 구아바? 우와. 국민이가 좋아하는 사탕. 우리 뭐부터 먹을 거야? 빨리 먹어보자 우리.
어머마트!
아, 어몽어스부터 먹을 거야?
응. 응, 되게 넣어요.
아, 이게 얼굴이 그냥 어몽어스고 안에는 그냥 딸기 우유네.
피규어 같아.
어, 맞아. 응.
빨대 가루고.
나 빨대? 꿈에 갖고 와, 그럼 빨대. 뭐야? 짜장 졸병까지. 음! 형님, 우리 엄마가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훈련을 해보자. 엄마가 들어온 소리가 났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다시 한번 해줄 수 있어? 엄마가 하는 것 같아. 가자. 잠깐만, 이렇게 먹는 거 사이좋게? 아빠랑 같이 사이좋게 한번 먹어볼까?
<laughs> 이거 먹어보자.
국민이가 일곱 살 된 기념으로 아이셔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더.
아빠 좋아하는 거야. 안 시원하도 사탕이야, 지금 사탕. 맛있지 않아?
응.
비틀즈를 먹을 거예요?
응.
어, 또 국민이가 그릇까지 갖고 왔어요. 우와.
먹어봐, 이제.
맛있다.
여기가 이제 딱딱해.
지금 야심한 열한 시에 단 거 먹기. 근데 요구르트 먹어보고 싶다면 이거 한번 먹어보자 우리.
응.
국민이가 잔 갖고 올 거야? 요즘에 국민이가 다 혼자 엄청 잘해요. 먹어볼까요? 와, 뭐야, 색깔이 똑같잖아.
짠. 응.
<laughs> 봐봐요, 국민이 얼굴만 해.
<laughs> 어, 또 아빠 거 따라주는 거야? 너무 많이 따라준 거 아니야? 약간 반이 없어졌는데? 이 자유를 위하여 짠을 합시다. Cheers! 드디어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밤 열한 시에 게임하기. 여러분, 딱 오늘만 이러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포켓몬스터 바이올렛. 국민 많이 했어?
어, 많이 해봤어.
오, 시작한다. 잠깐만요, 국민이 사탕까지 먹는 거예요? <laughs> 지금 국민이가 옥수수를 먹겠다는데 이거 처음이거든요? 근데 전자레인지에 이 분인데 돌려보겠습니다. 이거 옥수수가 됐는데 약간 그 국 옥수수 향이 나요. 국민이 들고 먹을 수 있어? 어때? 맛있지? 진짜 맛있네. <laughs> 저는 낚시를 해서 붕어를 잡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에 빠지시면 안 돼요, 지금. 어, 빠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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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잡았다. 지금 물고기 다 잡은 것 같은데요, 지금. 그물에 걸렸어요? 응. 빨리 올려요, 빨리. 어! 월척이다! 어, 국미가 잡아준 거다. 월척이다, 월척. 음!
저기 뭐야?
국민, 이거 옥수수 국박사님한테 물어볼까? 이거 어떻게 안에 뭐가 있는지? 국박사님 나와주세요 해봐.
어떻게 나주세요?
옥수수는 어디에서나 사랑받는 작물로 쌀과 밀 다음으로 이용되는 게 옥수수예요. 옥수수는 칼로리가 낮은 편이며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지방 함량이 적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아, 그렇게 돼 있구나. 와.
응.
오, 신기하다.
응. 엄마 진짜 맛있다, 봤어?
<laughs> 진짜 맛있다고 다섯 개 다 먹으래, 한 번에.
응.
국민은 먹었을 때 어땠는데?
떴어.
아니죠?
응.
<laughs> 국민이가 아빠하고 대결 요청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이샤 먹기 한번 하자. 아빠의 대결을 받아들이겠습니까?
네.
그러면 개구리 대결을 합시다. 지금 국민이와 대결을 하겠습니다. 누구 먼저 갖고 와?
국민이.
몇 번 점프해서 뭘 누가 멀리 가나?
백 번, 백, 어, 십 번 해야 돼, 십 번.
다섯, 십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거기, 거기, 거기.
아, 열, 백 번 해야 돼.
거기, 거기. 아니야. 백 번 하면 잠, 밤새 자는 거야. 이거 멀리 나간 사람이 그거 먹기잖아.
알았어.
와!
국민이가 이겼다.
잠깐만요. 누가 이긴 거 같, 누가 이겼어요?
아, 이거 먹지.
빨리 얘기해보세요.
아빠.
아빠 이겼죠? 그럼 국민이 한번 먹어볼까? 아이셔? 아이셔 도전? <laughs> 오, 사나이, 사나이. 신 부셔 부셔 되는 거야. 아이셔 부셔 부셔. 지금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우리 빨리 자야 돼요, 이제. 양치도 하고 빨리 이제 치운다. 어? 맛있어?
음.
아, 아 힘들어. 빨리 올라갑시다. 이제 불을 끄고 가자, 국민.
아, 무서워요.
이쪽으로. 양치양치양치 양치.
엄마는 왔지?
엄마 아직 안 왔어? 그럼 빨리 안 자고 자자.
아,
됐어. 이제 모든 게 끝났고 그럼 이제 자자 이제. 엄마 혼자 자야지.
그림만 그리고 그림.
뭐? 아니야, 자야.
아니, 그림만.
지금 구독자분들한테 보여줄 거죠? 말랑이 분들한테. 어, 이게 뭐예요?
팝이죠.
아, 진짜 팝잇이네요. 국민이의 pop it 작품을 보고 있습니다.
됐다, 팝이.
오, pop it! 뭐예요? 말랑이에요?
네.
아, 끝이에요?
네.
말랑입니다, 말랑이.
책 읽어줘.
음, 알았어.
공부하는 거.
My first everyday English. 그럼 영어 실력 좀 할 수 있어요? What's your name?
먹었다.
뭐?
뭐?
어쨌든 오늘 저희는 엄마 몰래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기 성공! 뭐 여러분 매번 그러면 안 되지만 가끔씩 한번 이렇게 재미를 위해서 국민이랑 한번 해봤습니다.
아, no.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